김주영 작가와 함께하는 오늘의 인문학 낭송, 네이버 블로그 인문도서 추천 큐레이팅, 지성 김종원 작가님의 저서 사색이 자본이다를 소개합니다. 이천십오 년 사월에 출간된 지금은 구하기 힘들고 이 책 다음 편으로 매일 인문학 공부라는 다른 옷을 입고서 태어난 첫 번째 책이 바로 십 년 이상의 정성이 가득 담긴 인문학의 대가이자 사색하며 진리 탐구에 힘쓰시는 김종원 작가님 저서인 사색이 자본이다를 소개합니다. 멈추지 않는 성장을 위한 사색 프로젝트로 입문이 가능한 시작을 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생각하는 시간을 가지고 살아가는 삶이 보다 나은 삶을 지배하는 성장의 길로 가는 과정의 출발이 될 수 있겠지요. 오직 타인의 눈치를 보며 나약한 삶을 살아가는 누군가의 노예처럼 사는 게 아닌 나만의 확신하는 삶을 살기 위해 필요한 준비물을 하나씩 챙길 수 있도록 하며 사색으로 세상에 풀 수 없는 문제는 없다고 정의하는 사색가라는 이지적인 단어가 무엇인지 보다 가까이 제대로 질문하며 다가가고 싶은 열정과 마음이 생겨나며 더불어 창의적인 다양해지는 관점과 생각까지 물씬 피어납니다. 사색 그리고 인문의 중심은 인간이 지닌 사랑이며 자신을 제대로 사랑하며 결국 세상과 사람까지로 연결되는 대상으로 확대되며 진실로 소통하고 자기가 원하는 결과까지 이어지는 지성이 전하고 싶은 사색과 인문을 통찰하는 대가 김종원 작가님이 추구하시는 진실과 사유의 깊이에 다가갈 수 있는 이 세상에서 반짝거리며 빛나고 있는 지성의 향기를 만나는 귀한 시간의 믿음직한 선택이 될 것입니다. 그들처럼 되고 싶다면 그들처럼 사색하는 법을 알아야 하듯 시대의 대가가 전하는 뚜렷한 삶의 시선과 무언가를 이룬 그들이 전하는 성공의 메시지와 살아있는 방향에서 바라본 그들의 오랜 사색이 담긴 근사한 길에서 지적 공간인 책과 글로서 김종원 작가님과 함께하는 평화로운 마음과 삶의 평정을 발견할 수 있기를 사색 성장 입문서 사색이 자본이다는 매일 인문학 공부라는 이름으로 내용 절반 이상이 개편되는 거의 새 책이 되어 이천이십일 년 일월에 이 세상을 향해 다시 태어났음을 꼭 기억해 주세요. 이천이십이 년 삼월 작가 김주영. 네이버 블로그 김종원 작가님과의 대화. 아이와 함께 예술을 즐겨요. 주간생각 부모와 아이의 질문 국립중앙박물관 문화재단 극장 용 소식입니다. 왜 내가 아니어야 하는가? 가끔 이런 고민을 하며 자신에 대한 불만을 갖게 되죠. 나는 왜 남들보다 달리기가 느리지? 난 왜 목소리가 작고 체격이 왜소한 걸까? 모두가 자신의 장점을 갖고 태어나는 것처럼 반대로 남들보다 못난 부분도 하나씩 갖고 있습니다. 하지만 자신의 단점만 크게 확대해서 생각하면 눈에 보이는 단점이 사라지지 않고 자꾸 불평과 불만만 키우게 되면서 이런 생각이 들죠. 왜 하필 내가 이렇게 태어난 걸까? 그럴 때 이렇게 생각해보면 어떨까요? 왜 내가 아니어야 하는가? 하지만 자신의 단점만 크게 확대해서 생각하면 눈에 보이는 단점이 사라지지 않고 자꾸 불평과 불만만 키우게 되면서 이런 생각이 들죠. 왜 하필 내가 이렇게 태어난 걸까? 그럴 때 이렇게 생각해보면 어떨까요? 왜 내가 아니어야 하는가? 키는 작지만 움직임이 재빠른 아이도 있고 키는 크지만 둔해서 움직임이 느린 아이도 있죠. 장점도 단점도 모두 나의 것이라서 소중합니다. 내게 있는 단점을 그대로 인정하고 받아들이면서 우리는 단점을 극복할 용기를 내게 됩니다. 내가 먼저 나서서 단점을 포근히 안아주면 단점도 나를 구성하는 소중한 일부가 됩니다. 주간생각, 부모와 아이의 질문 중에서 단점을 극복할 용기를 주는 국악 뮤지컬 반쪽 이전. 인문학의 대가 김종원 작가님의 글을 통해 앞으로 열 달 동안 국립중앙박물관과 협업을 시작합니다. 국립중앙박물관 내에 극장용이라는 아이와 함께하면 좋을 공간이 있는데 그 사실을 더 많은 분들께 전하려고 시작한 협업입니다. 매주 나오는 글은 박물관 내에서도 실물로 만나보실 수 있으니 아이와 함께 자주 방문하셔서 멋진 공연도 즐기시길 바랍니다. 극장용 소식입니다. 반쪽 이전 국립중앙박물관 극장용 김종원 작가 인문학 동화 뮤지컬 자녀교육 예술 아이와 함께 예술을 즐겨요. 카카오스토리 김종원 작가님의 생각공부. 인생은 우리가 선택하는 대로 바뀐다. 일. 인생은 그냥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 순간의 선택을 통해 하루하루 만들어가는 세상에 하나뿐인 수공예 작품이다. 이. 후회가 남지 않을 정도의 근사한 인생을 살고 싶다면 모든 순간 현명하게 선택해야 한다. 사소한 선택이 모여 움직이지 않는 거대한 산이 된다는 사실을 잊지 말자. 삼. 쉽게 포기하지 말자. 주변 사람과 익숙한 환경, 그리고 과거의 습관과 성향은 언제나 우리가 좋은 선택을 하도록 가만 놔두지 않으니까. 사. 또한 멋진 능력이 없다고 스스로 자신을 비난할 필요는 없다. 멋진 능력이 없다면 지혜로운 선택을 하면 되기 때문이다. 선택이 곧 그 사람의 능력을 증명한다. 오. 사람의 가치를 잊지 말자. 좋은 조건을 선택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어떤 사람을 선택하느냐에 있다. 우리는 결국 사람 덕분에 성공하고 사람 때문에 실패하게 된다. 육. 자기 자신도 사람의 일부라는 사실을 기억하라. 인생은 권력자나 부자의 설계가 아닌 그대 자신의 선택이 이끄는 대로 만들어진다. 선택을 통해 멋진 삶을 설계할 수 있다.
칠. 우리는 무언가를 할 수도 있고 반대로 하지 않을 수도 있다. 마찬가지로 희망을 선택할 수도 있고 절망을 선택할 수도 있다. 지금 당신 앞에 놓인 현실은 과거 언젠가 당신이 선택한 결과이다. 팔. 많은 사람이 자신에게 기적이 찾아오기를 소망한다. 그런데 왜 선택하지 않는가? 이제 기적을 기다리지 말고 기적을 선택하라. 기적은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 선택하는 자의 몫이다. 구. 무언가를 선택하면서 우리는 이런 걱정을 한다. 시간을 낭비하는 건 아닐까? 하지만 그 선택이 실패로 돌아가도 결코 당신은 시간을 낭비한 것이 아니다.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것보다 의미 없는 시간은 없기 때문이다. 십. 인생은 책임의 싸움이다. 가장 근사한 인생은 스스로 선택한 것에 대한 책임을 지면서 시작한다. 이익과 손해를 따지지 말고 솔직하게 실수를 고백하고 선택에 대한 책임을 져야 한다. 삶은 스스로 만들어가는 것이고 선택이라는 믿음직한 벽돌이 있어야 내일이라는 희망을 더 멋지게 세울 수 있다. 오늘의 선택이 내일의 나를 완성한다. 이천이십이 년 삼월 김종원 작가. 이천이십 년 유월 사색이 자본이다. 아이들과 함께 낭송합니다.
막연한 계획은 막연한 미래를 만들 뿐이다. 괴테는 강조했다. 절대 시간은 나를 기다리지 않으며 천천히 걸어도 도착할 수 있는 목적지는 없다.
지금 이 순간 최선을 다해 집중하지 않으면 아무것도 이루지 못할 것이다. 오늘이란 너무 평범한 날인 동시에 과거와 미래를 잇는 가장 소중한 시간이다. 사소한 것도 사소하게 지나가지 않는 태도가 중요하다. 세상에 무엇도 사소한 것은 없다.
사물의 중요성은 사물을 바라보는 사람에 의해 결정된다. 조금 더 따뜻한 시선으로 사물을 바라본다면 그 사물은 자신의 중요성을 키워나갈 수 있는 기회를 가지게 되는 것이다. 사색가는 세상의 모든 사물에 자신의 가치를 키울 수 있도록 기회를 주는 일을 하는 사람이다.
세상의
사색이 자본이다. 김종원. 하루 한 장 삼육오 인문학 달력 아이들의 낭송이 이어집니다.
인문학 달력 오월 삼십일. 아이들은 책을 읽으며 침묵한다. 그 시간이 근사한 이유는 독서가 자신에게
깨달음을 준다는 사실을 인지한다는 것이다.